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세계의 모든 말 온라인 북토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하현이고요. 주로 에세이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 세계의 모든 말이라는 책에서 다정이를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이슬이고요. 다정이 친구입니다.
첫 번째 코너는 우세모의 탄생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브런치라는 어플을 시작하려는 생각을 한 지는 굉장히 오래됐어요. 틈만 나면 야 브런치 하자라고 말을 했는데 막상 실천으로 옮기지는 못하고 있는 상태였거든요. 그런데 그 시기에 저희가 각각 슬럼프를 세게 겪었어요. 대략 1년 정도의 시간 동안 다정이가 브런치에 서간문을 업로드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다정이랑 같이 작업을 언젠가는 꼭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서 그러면 그 아이디어를 나랑 같이 해보자 해서 브런치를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브런치를 하겠다는 것은 저한테는 꾸준히 글을 쓰겠다는 것이기도 해서 뭔가 슬럼프를 극복할 방법처럼 대안처럼 느껴졌어요.
그리고 처음에는 원래 저는 책이랑 편지를 결합시킬 생각은 하지 못했었는데 이제 편지를 쓰자 했는데 그냥 저희끼리 평소에 주고받는 대로 편지를 쓰면 이게 저희를 모르시는 분들은 재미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뭔가 어떤 다른 컨셉이 하나가 추가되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저희 둘 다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관심사가 거의 유일하게 책밖에 없었죠. 네, 그래서 그럼 책이랑 편지를 같이 해서 책 이야기를 편지로 해보자. 그렇게 돼서 우리 세계의 모든 말이라는 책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브런치북 프로젝트라는 공모전에 나가게 됐는데 그거는 저희의 이해관계가 어떻게 보면 맞았기 때문에 <laughs> 비즈니스 파트너가 될 수 있지 않았나 싶어요. 일단 저는 그 브런치북 프로젝트에 수상을 하면 받는 상금이 너무 탐났습니다. 저는 무력이 있었고요.
저는 대상 타이틀이 절실했어요. 명예욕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하현의 무력과 김이슬의 명예욕이 합쳐져서 이제 저희가 비즈니스 파트너로 손을 잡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슬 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공동 저자로 책을 쓴 거는 이제 처음이잖아요. 공저의 장단점에 대해서들 많이 물어봐 주셔서 저희가 코너를 준비해봤는데요. 공저의 좋은 점과 <laughs> 싫은 점을 한번 각자 말해보려고 해요.
저 같은 경우는 같이 써서 좋았던 거는 일단 책 한 권을 만들려면 어느 정도 원고를 분량을 채워야 되잖아요. 그 분량을 반만 써도 된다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매력적이었어요. 왜냐하면 책 한 권 집필하는데 작가마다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꾸준히 낸다 하시는 분들은 1년에 한두 권 이렇게 내시잖아요. 근데 그 기간을 되게 반으로 단축시킬 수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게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제가 생각한 공저의 단점은 저는 조별과제에 알레르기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조별과제를 정말 싫어하는데 공저라는 게 굉장히 조별과제 같은 그런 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결정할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책을 쓰다 보면은 제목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목차를 구성할 것인지 아니면은 각각의 소제목이라든지 표지라든지 그런 식으로 결정할 게 되게 많은데 저 혼자 책을 썼을 때는 제가 결정을 해서 출판사의 의견을 전달해서 조율을 했다면 이번에는 결재 라인이 하나가 더 생긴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서로 조율을 해서 그걸 출판사에 넘겨서 또 다시 조율을 했기 때문에 그 점이 단점이라고 지금 표현을 하긴 했지만 그래서 오히려 저 혼자 책을 냈으면 나올 수 없는 그런 결과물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
저는 저희가 되게 게으른 사람들이에요. 사실 저는 정말 정말 많이 게으르고 다정 씨는 제가 봤을 때는 게으른 척을 하는 개미거든요. 저는 정말 배짱이고. 그런데 두 명이서 일을 하다 보니까 제가 너무 힘들고 포기하고 싶어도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그만하게 돼버리면 이 친구도 이제 손해를 보니까. 그래서 함부로 포기할 수 없다는 점이 제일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공동 저자 작업을 하면서 좀 불편했던 거는 아까 하현 씨랑 같은 맥락인데 각자 글을 썼던 친구여서 작업하는 방식이 차이가 있는데 그거를 서로 조율해 가면서 같은 작업을 하는 게 힘들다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그때마다 우리가 정말 찐 비즈니스 파트너였으면 그냥 업무상으로 대할 거니까 그랬다면 조금 공저 작업이 쉬웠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우리 정도의 관계라서 잘 마칠 수 있지 않았나.
지금 배서영 님이 채팅창에 단점은 정산이 n분의 1이 된다 해주셨는데 정확합니다. 그게 최고 <laughs> 단점이에요. 하지만 노력도 n분의 1이 됐으니까 괜찮습니다.
그죠?
저희가 각자 좀 기억에 남았던 리뷰를 하나씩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순수한 리뷰는 <laughs> 아니었고 사실 출판사에서 서평 이벤트를 했었는데 거기에 나온 리뷰였어요. 어떤 50대 신사분께서 온라인 서점에 리뷰를 등록을 해주셨는데 엄청 길게 써주셨더라고요. 근데 그 마지막 문단에 뭐라고 적혀 있었냐면 김이슬, 하현 두 이름을 기억하겠다.
돈 주고 사보든 아니면 공공도서관 희망도서 신청을 하든 한 권이라도 팔리게 해주겠다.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눈물 나게.
그런데 이게 너무 웃긴데 너무 <laughs> 든든한 거예요. 뭔가 저희의 윗세대잖아요. 사실 50대시면 저희의 윗세대에서 우리를 응원해줬다는 기쁨과 정말 실질적으로 작가를 도울 수 있는 정확한 방법을 알고 계시다.
그렇죠.
약간 이모부가 응원하는 것처럼 되게 기분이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봤던 것 중에서 제일 좋았던 거는 저는 사실 되게 트위터 중독자예요. 그래서 트위터를 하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트위터에는 그런 문화가 있어요. 내가 어떤 글을 올렸는데 그 글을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주고 많이 이렇게 리트윗을 해주면은 그 글에다가 이렇게 댓글로 뭔가를 영업하거든요. 자기가 좋아하는 아이돌을 영업하는 분들도 있고, 사업을 하시는 분이면 자기가 판매하는 상품을 영업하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어떤 분이 되게 재밌는 무슨 만화에 대한 그 글이었던 것 같아요. 그 글을 공유해서 그게 3,000회 넘게 이제 알티가 된 거예요. 그랬는데 그분이 우리 세계의 모든 말을 영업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보면서 너무 신기하고 기쁘고, 저는 이제 뭔가를 주로 덕질을 하는 입장이었는데 덕질을 당하는 입장이 돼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게 굉장히 뿌듯하고 기억에 남는 리뷰였습니다. 앞으로는 또 어떤 책을 쓰고 싶은지.
브런치북 대상을 받으면은 막 물밀듯이 <laughs> 출판사분들의 그런 의뢰를 받을 줄 알았어요, 사실은. 그런데 하나도 없더라고요. <laughs> 놀랍게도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정해진 출간 계획 자체는 아직 없고요. 그래도 뭔가 그 슬럼프에서 여기까지 나왔고 또 대상을 수상한 게 약간 너네 계속 글 써. 너네 글이 너네만 좋은 건 아니야. 약간 이렇게 말을 해주는 것 같아서 계속 쓰는 사람으로 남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막연하게 하고 있고, 브런치라는 어떤 플랫폼이 굉장히 좋은 이제 포지션이 됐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컨텐츠를 연재해볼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연재했던 김이슬 사담 mailing을 다시 시작할 생각인데 사실 잘 모르겠어요. 실천까지 할 수 있을지.
저는 지금 이슬 씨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는 우리 세계의 모든 말 마감하고 나서 글을 한 편도 안 썼거든요.
저도요.
아, 그런가요? <laughs> 근데 글을 안 쓰는 기간이 있어야 좀 이야기가 찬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조금씩 하고 싶은 말들이 또 생겨가지고 내년 여름쯤에 나올 책을 이제 다시 이제 가을이 됐으니까 열심히 쓸 생각이고요. 다시 마감의 늪으로 뛰어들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슬 씨를 끌고 뛰어들려고 하고 있어요. 오늘 금요일이고 또 주말이 시작되는 밤인데 귀한 시간 내서 이렇게 저희 이야기 들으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이제 오늘 북토크로 뭔가 여름의 끝을 맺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